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세종시 오 다시 일 생활권에 위치한 양우내안애 아파트 분양 소식입니다. 세종시에 삼 년 만에 신축 아파트가 분양을 하는데요. 바로 어제가 특별공급 접수일이었습니다. 오랜만에 분양하는 세종 특별공급 결과 먼저 보도록 할게요. 세종 오 다시 일 양우내안애 아스펜 특별공급 경쟁률 지금 보고 계시고요. 일월 이십일 월요일 어제 특별공급이 진행이 됐습니다. 팔십사 비타입에 접수하신 분들은 대부분 다 당첨이 된 걸로 보여지고요. 우선은 축하드립니다. 어, 사백십팔 가구 모집을 했는데 이번에 오백구십오 개의 통장이 들어왔습니다. 우선 오늘 일 순위 경쟁률이 있기 때문에 경쟁률을 최종적으로 한 번 더 봐야 될 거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경쟁률은 그렇게 좀 높은 편은 아니긴 하거든요. 어, 삼 년 만에 분양을 하는 아파트임에도 불구하고 경쟁률이 뭐 일 대 일이 나왔다는 거는, 어, 관심은 아직까진 크게 있지 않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세종시는 일 생활권에서 육 생활권까지 있는데요. 여기 보시는 정부 세종청사가 위치한 곳이 일 생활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 생활권, 뭐 삼 생활권, 사 생활권, 오 생활권, 육 생활권 이렇게 나누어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에 분양하는 곳이 오 다시 일 생활권, 여기 합강중학교가 보이는 쪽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세종 같은 경우에는 오 생활권이랑 육 생활권의 아파트들이 이제 앞으로 많이 들어올 거예요. 특히 이번에 분양하는 양우내안애 같은 경우에는 오 생활권에서 처음으로 분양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 같고요. 최근 부동산 시장이 사실 많이 좋지 않은데 그 중에서도 특히 세종이 많이 안 좋거든요. 이게 또 잘 돼야 앞으로 분양하는 것들이 힘을 받아서 분양을 쭉쭉 할 텐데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모집 공고 빠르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종 오 다시 일 양우내안애 아스펜이고요. 세종시 같은 경우는 현재 비규제 지역이고 해당 지역은 세종시 일 년 이상 거주하신 분들은 해당 지역으로 청약을 접수를 하시면 되고요. 기타 지역 같은 경우에는 세종시 일 년 미만 거주자 및 전국 거주자 가능합니다. 세종 같은 경우에는 전국 청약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었고 거주 의무 기간은 따로 없지만 전매 제한이 일 년 있습니다. 특별공급 같은 경우에는 어제 접수 마감되었고 일반 공급은 오늘 현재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 순위는 내일 있습니다.
양우내안애 같은 경우에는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꽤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경기도 광주에서 시작된 건설사이고 도급 순위는 이십사 년 기준으로 사십육 위에 해당하는 중견 건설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분양가 한번 볼까요? 분양가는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육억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가 타입이 굉장히 많거든요. 팔십사 에이만 하더라도 팔십사 에이, 팔십사 에이 원, 팔십사 에이 투 이런 식으로 타입이 조금 많고, 이게 세종시 아파트들의 특징이기도 한데 평형은 같아도 타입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계약금은 이십 퍼센트 납부를 하셔야 되고, 사실 이게 저는 이십 퍼센트 때문에 망설이시는 분들이 꽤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왜냐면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전매가 바로 되는 것도 아니고 지금 세종시 분위기가 좋은 것도 아니고 가격이 계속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계약금 이십 퍼센트로는 사실 쉽지 않아 보이긴 합니다. 뭐 보시는 분들에 따라 다를 수 있겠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계약금 일억을 넘게 일 년을 묵혀두고 전매가 풀릴 때까지 기다린다? 어, 잘 모르겠습니다. 뭐 실거주 하실 분들이야 상관없겠지만 어, 이곳을 이제 투자로 보시는 분들도 꽤 있을 거예요. 전국 청약이 가능한 곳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조금은 망설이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리고 여기가 또 중도금 이자가 후불제로 진행을 해요. 분위기가 좀 좋지 않고 할 때는 무이자로 할 법도 한데 이곳은 중도금 이자 후불제 육십 퍼센트입니다. 우선은 오늘 경쟁률을 좀 보면은 대충 앞으로 계약률이 어떻게 될 건지 각이 나올 것 같긴 하거든요. 오늘 청약 접수가 마감이 되고 오후쯤에 청약홈 홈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하니까 한 번씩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타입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우선은 제일 기본이 되는 팔십사 에이 타입 보도록 할게요. 포베이로 군더더기 없이 뭐 깔끔하게 빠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조금 양우내안애 같은 경우에 전체적으로 제가 평면도를 한 번씩 다 봤는데 특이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욕실 일 같은 경우에 세면대가 밖으로 빠져나와 있거든요. 아마 건식으로 쓰려고 이렇게 빼놓은 것 같고, 다른 타입들도 다 봤는데 욕실 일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세면대가 다 밖으로 빠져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주방 옆에 팬트리가 굉장히 크게 있습니다. 건식 세면대 말고는 사실 특이한 점은 딱히 평면도에서는 찾아볼 수 없고, 오른쪽에 이제 단지 배치도인데요. 세대수가 육백 세대밖에 안 되는 그런 단지임에도 불구하고 단지 자체는 굉장히 넓게 빠졌습니다.
네, 오늘 세종시 오 다시 일 생활권 양우 내안애 아스펜 봤고요. 오늘이 이제 일 순위 청약 접수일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늘 밤 결과까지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세종에서 이제 삼 년 만에 분양을 하는 첫 아파트이고요. 어, 오 생활권에서도 처음으로 분양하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아마 세종에 계시거나 투자로서 세종을 보시는 분들도 아마 관심을 조금 갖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견본주택 같은 경우에는 그 세종 시외버스터미널 쪽에 있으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한 번씩 들려보시고요. 어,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벌써 설 연휴인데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 바이.